와, 이거 진짜 사야 돼. 안 그래? 이거 사야지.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사랑과 동대문 시장에 왜 왔냐면요, 요즘에 거대 푸시팝, 미니 푸시팝, 완두콩 가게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그런 거 지금 사러 동대문 장난감 시장에 왔습니다.
네.
예!
또 온 거예요, 우리가 새로운 걸 찾기 위해서 일주일 만에.
네. <laughs> 일주일 만에.
그러면은 오늘은 찾는 게 대형 푸시팝하고 미니 푸시팝, 완두콩 가게 있어야 되는데.
네, 그 다음에 미니 푸시팝, 그리고 완두콩 가게, 그리고 집에 없는 모양들 좀 살 거예요.
자, 또 새로운 푸시팝들을 한번 볼까요?
여기 푸시팝.
네? 시작하자마자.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사랑아?
이거 미니 푸시팝 이거다.
어?
이거 미니 푸시팝.
예! 이렇게 좀 작은 게.
미니 푸시팝.
와, 사랑아, 오자마자 만났어.
어? 어.
와, 여러분 이게 미니 푸시팝이에요.
우와.
오, 진짜 작다.
그리고 아빠 이거는 돌아가는 fidget spinner예요.
Fidget spinner 푸시팝도 있고.
오.
새로운 게 많이 나왔네. 와.
여러분, 지금 저희가 오자마자 득템을 했습니다.
미니 푸시팝이 여기 있었습니다.
이제 제가 색깔별로 한번 골라볼게요.
그래요. 사랑아, 근데 기존의 푸시팝이 이 푸시팝이잖아, 그지?
꽃 모양도 있어.
큰 거.
완전 좀 작죠?
요거는 작아요.
두 배 작은 것 같아요.
와우.
이렇게 일단 4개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4개. 근데 사랑아, 여기 보니까 야광 푸시팝도 있어요, 여러분.
야광.
야광 푸시팝.
그리고 요즘 이런 것도 나왔더라고요.
네. 네, 이건 뭐예요?
요거는 이렇게 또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이게 또 다른 색깔들도 있으니까 가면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것들 먼저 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여기 들어와 보니까 더 작은 미니 푸시팝이 있어요.
네. 더 작아, 더 작아, 더 작아, 더 작아. 와.
이것도 몇 개 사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건 꽃게 모양.
이거 더 작은데 아까 거보다?
아까 거보다 완전
어? 와, 이거 점점 작아지고 있어.
작아.
와, <laughs> 열쇠고리형이야.
일단 이렇게 두 개랑 그 다음에 유니콘도 있어요.
와. 꽃게도 있고, 유니콘 있고, 그리고 나비도 있고,
유니콘, 나비도 있고, 5개만 사도록 할게요.
5개만. 와, 여러분 지금 보니까 새로 나온 지금,
<gasps> 푸시팝이 아주 많아요.
푸시팝이 이렇게 많아요. 근데 미니에요, 미니, 미니.
이거 일단은 먼저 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랑아 또 있어.
어디?
여기 봐봐. 짜잔.
헐, 이거 어몽어스인데?
어몽어스. 어몽어스. 블랙 어몽어스, 빨간 어몽어스.
블랙.
와우.
빨간색은 왠지 impostor 같은.
그래? 그러면 딱 두 개만 사볼까? 빨간 거하고 검은색.
좋아.
어? 요즘 새로 나온 어몽어스고, 그리고 기존 어몽어스.
그리고 이거는 원래 있던 거.
새로운 게 진짜 많이 나왔다. 이제 계산. 자, 새로운 걸 사러 왔습니다.
우와, 새로운 거가 나왔어요.
네. 요즘 많이 나가요?
많이 나가요. 애들 오면 다 하나씩 다 짚고 나서요.
가자, 가자.
여러분, 이제 거대 푸시팝이랑 완두콩 까기만 사면 됩니다. 사주면 돼요.
그래요? 근데 또 새로운 게 있으면 어떡해?
사야지!
또 사야지.
새로운 거면 무조건 득템해야지.
응. 동대문 장난감 시장에 새로운 푸시팝 팝잇이 많이 나왔어요. 그쵸?
처음에는 동그라미, 네모, 육각형 이런 걸로 기본적인 모양으로 시작했다가 확확 늘고 있어요.
응. 응. 그쵸. 여기도 또 있다. 볼까?
여기에도 있어.
아, 여기도, 야, 여기도 있었네요. 작은 거. 오, 근데 여기 야광이, 와, 형광도 있고, 주황도 있고, 보라도 있고. 오, 어디로 가 또?
일단 우리 더 가봅시다. 가보자. 여러분, 여기 또 푸시팝이 많이 있어요.
와, 여기도 또 푸시팝이 많네요.
완전 많아.
어머, 이런 푸시팝 또 새로 나온 거지, 이거는.
그래, 어머, 이런 것도 돌아가는 이런 거?
뭐야? 오, 이거는 모양이 달라. 지금 5개, 5개.
근데 이거 사고 싶은데 이게 이렇게 파는 거밖에 없어. 나 이거 너무 가지고 싶어, 진짜.
와, 이런 푸시팝도 나왔고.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완두콩 가게다.
없어. 완두콩 가게.
우와!
이게 왜 유행이야 요즘에?
이게 요즘 이렇게 누르면 얼굴이 빼꼼하고 나와가지고 요즘 유행이래요, 이게.
응.
여기 샘플이 있어요.
아, 샘플. 뭐가 있어요 안에?
이렇게 얼굴 나왔어요.
오, 얼굴.
완두콩 얼굴이에요.
이거 하나예요 그냥?
네.
얼굴 하나?
그리고 여기 옆에도 다른 친구들이 있는데 다른 친구들은 얼굴이 없고요.
응.
가운데 친구만 얼굴이 있어요. 근데 이 또 모양이 다 달라요.
아, 그래요?
얼굴 모양이. 한주먹.
짜잔, 그만.
우와!
오케이.
많이 집었다! 예! 계산하러.
이번에는 완두콩 사러 갑니다.
여러분, 계산했는데요. 한 주먹에 10개를 집어서 7,000원이 나왔습니다.
아, <laughs> 10개 집었습니다. 10개.
넣어줄게요.
아, 진짜 새로운 게 진짜 많이 나왔네. 종류가 엄청 많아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한번 이 동대문 장난감 시장에 한번 와보세요. 정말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여기도 이렇게 정말 많아.
나 이거 가지고 싶었던 건데.
와, 이거 뭐야 또?
이거는 이렇게.
응. 2개짜리 푸시팝이야?
이거 학교에서 하면 되게 좋은데.
새로운 거니까 또 삽니다. 사랑이가 또 색깔별로 고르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진짜 요즘에 아주 인기 있는 푸시팝 팝잇이에요, 팝잇. 야, 그거 한번 눌러보자.
한번 눌러볼래요.
누구 한번 눌러볼까? 어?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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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소리 좋은데?
오! 좋은데?
응.
오! 여러분, 계산 끝나고 왔고요.
끝났어?
이번에도 개최했습니다.
응. 개 됐어, 개 됐어.
완전 많아.
볼까요? 야, 너 푸시팝 장사해도 되겠다, 장사.
나 부자야.
또 갑니다. 이 푸시팝 팝잇이 새로운 것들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 개 샀는데 대형이 없어요.
네. 아, 진짜 큰 지금 푸시팝이 안 보이는데 여기 한번 볼까?
여기에도 다 작은 푸시팝 이런 거 기본만 있어가지고.
자, 여기도 보면은 사랑이가 다 갖고 있는, 예, 푸시팝이 있는데 지금 대형 푸시팝이 없어요, 그쵸?
네.
또 다른 곳에 가봐요. 여기 시장이니까 둘러다 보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 대형 푸시팝. 왜?
하나 남았어.
어?
하나 남았어.
진짜 있어?
진짜 딱 하나 남았어.
어.
여러분, 여기 하나 있었어요.
여기 딱 하나 나왔어.
우와, 진짜 하나 구했어. <laughs>
우와, 여러분 제가 너무 운이 좋아가지고 이거 하나 get했습니다.
진짜 하나. 오, 크긴 크다.
우와. 되겠다.
사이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이게 작은 거, 큰 거. 확실하게, 아, 크다.
오, 아, 대형 구했어요.
야.
예!
<laughs> 야.
근데 아직 구하지 못한 게 있어요. 구하지 못한 게 있어요.
또 있어?
아까 살짝 꽃 모양 같은 거 있었잖아요.
네네네네.
그게 색깔 좀 이쁜 걸로 딱 하나 사고 싶은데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건 여기 없나요? 여긴 없어요?
네.
아, 여긴 없네요.
아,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럼 어디로 가야 되나요? 자, 또 찾아야 돼요. 자, 어우, 여기도 푸시팝 많다. 와, 여러분 여기도 푸시팝 엄청 많아요.
아빠 여기 있어.
짜잔.
이거.
뭐야?
이거야.
어?
아까 그거가 이거잖아. 흰 색깔.
흰 색깔.
근데 이거 개당 하나씩은 안 파나?
여기 하나 파는 것 같은데?
응.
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제 끝이다. 이제 끝.
끝이야? 아빠는 이게 끝이길 바래. 너무나 새로운 게 많으니까 사다 보니까 넘쳐나. 얼마예요? 4,000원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다 구했습니다.
우와.
드디어.
<laughs> 원하는 거 다 구한 거야? 새로운 거?
아빠.
왜 또 왜? 잠깐만. 이거 뭐야?
완전 커.
어머. 어머.
이거 봐.
예! 야, 이걸 사야 돼, 이걸.
이거 사야 돼.
어?
이거 완전 커.
잠깐만.
이거 내가 산 것보다 훨씬 커.
잠깐만. 이거 지금. 아, 근데 이건 너무 많은데? 야, 이건 네모난 거 엄청 크다.
아니 대박인데? 와, 이거 진짜 사야 돼. 안 그래? 이거 사야지. 이거 사야 돼.
여러분 다 산 줄 알았는데, 오, 이게 네모난 대형 푸시팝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 푸시팝이 와, 지금 원형도 있고 네모난 것도 있고 하트도 있고 육각형도 있고.
여기 네모도 있고, 그다음에 하트도 있고, 육각형도 있고.
대박이에요, 대박.
근데 이건 진짜 사야 돼.
와, 완전 크다.
그치, 인정하지 이거는.
인정.
진짜지 이거.
<laughs> 인정, 인정.
대박. 와, 엄청 커.
자, 오늘 이제 진짜 마지막이지 이제.
진짜 마지막.
야.
여러분 제가 이게 언제 나왔는지 물어봤는데요. 오늘 나왔대요.
와, 오늘 나오자마자 구입한 거야, 방송 모양.
네.
대박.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아니 대박이야. 말이 안 나오는데?
오, 야, 우리 새로운 거 구했어.
대박.
와, 대박.
자, 여러분 지금 사랑이가 집에 도착했는데요. 사랑이가 득템한 물건들 한번 보실래요? 짜자자잔!
짜잔! 우와! 우와!
우와, 완전 많죠?
사랑 완전 득템이야, 득템, 득템.
<laughs> 일단 여기 보시면 이게 초미니 푸시팝이에요.
짜잔. 아, 요 사이즈가 미니 사이즈. 그리고
그리고 이게 대형 푸시팝.
대형 푸시팝.
초대형 푸시팝!
초대형 푸시팝. 우와, 엄청 크다, 엄청 크다.
이걸 제가 오늘 득템을 했죠. 보시면
완전 득템, 득템. 짜잔. 우와, 크다.
이것도 대형인데 이게 초대형이에요.
예. 이건 몇 개예요?
그리고 이거 구멍이 256개입니다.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대박이죠?
256개. 와, 득템했어요, 사랑이가.
그리고 이거는 꽃 모양 이런 푸시팝이에요.
짜잔. 꽃 모양 푸시팝.
그리고 이건 정말 귀엽죠? 이런 푸시팝이고요.
네, 우주볼 같아, 우주볼.
그리고 이거는 어몽어스 이고, 이거는 이제 손으로 그냥 멍 때릴 때 가지고 놀기 참 좋을 것 같아요.
오, 어몽어스. 귀여워요. 열쇠고리 푸시팝. 그래요.
아참!
네.
그리고 완두콩.
<laughs> 완두콩도 샀죠.
얼굴이 이쪽이네.
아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엽죠? 지금 머쓱머쓱거리고 있어요.
네. <laughs>
여러분, 빨리 동대문 시장에 가가지고 많은 푸시팝들을 많이 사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이게 다 새로 나왔대요. <laughs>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짠!
우와, 엄청나다.